짠! 와, 2달 만에. 2달 만에 맥주!
아, 진짜 질 수 없다.
아싸! 함께 외쳐라. 오오오. 오, 불 꺼졌어. 미친! 불 꺼진 야구장 처음 봐.
나 불꽃이 야구장 사진 찍어줘. 아, 내 폰 그지 같은데.
내 걸로 찍어줄게.
저 가서 찍자. 가서 찍자.
최강 구자우 최강 삼성 구자우
치고 달려보자.
구자우.
보자고 잠깐만.
그니까. 어?
뭐야?
뭐야? 힘차게 달려라 오야의 승리를 위하여 달려라 김도영 힘차게 어머 시원한 걸 럭키비키.
미쳤. 난 극강에 E가 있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해.
응, 저 사람이 약간 극강인데 저 사람 말고 아무도
근데 저 삼성 옷 입고 있는 분이 더 웃기긴 해.
<laughs> 오 김형주 오 <laughs> 김형주 위해 김형주 김형주 짠.
내 차에 좀 이상해요.
오빠! 다이노스 오빠! 오빠! 오 다이노스 손아서 NC 승리 위해 오오오오
다이노스
손아서
노 안타 제이노. 이건 해줘야 돼.
너 김이집이잖아.
너
<laughs> 존나 안 맞네. 아니.
너 왜 엔팍포차 안 할래? 너
진영?
김이집 김이집.
하나, 둘, 셋. 너 김이집이잖아.
김이집이잖아.
다이노스 오영수. 때리라. 때리라. 너무 좋아. 뭐야, 뭐야. 너무 좋잖아. 네 얼굴을 왜 이렇게 빛에 가려졌냐?
조명이.
NC 박건우. 내 나는 없이 나는 <laughs> 니를 향해 박건우. 박건우 안타.
뭐? <laughs>
아, 여자는 왜 아무도 일어나 춤을 안 추냐고.
그래라.
아, 부끄러워. <laughs>
더 맞아라.
짠. 아, 맥주. 아, 진짜 얼마만이야. 내가 먹던 게 있었는데. 응. 파 좋아해, 파? 안 좋아해? 응, 얘기면, 아, 윤형진이야, 나. 노래 너무 좋아.
이거 원래 무창민 노래.
NC의 유명.
창민.
어.
강민호. 이거 뭐였다? 왜?
빰빰빰빰빰. 강민호. 씨. 오. 오.
엄청.
강원 NC. 귀엽다. <laughs> 너 귀여워.
반대로 가.
짠. 짠. 야, 니 왜 이렇게 잘 먹냐? NC를 노래 부르자. 놀래라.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뭘?
에이, 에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외쳐보리라.
NC 다이노.
나는 야구 친구들 이렇게 막 모여서 노는 게 진짜 부러워.
어.
뭐 그런 게 친구가 없으니까.
응?
어?
어?
아니, 아니, 둘밖에 없잖아.
내가 있잖아.
그러니까 난, 지호야, 뭐하니?
지호 있잖아, 지호. 지호야. 지호 언니야.
야, 나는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하고 싶은 나도.
인정, 인정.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둘도 좋지만, 그러니까 많이 했을 때 또 더 재밌지 않을까?
그치. 야구 좋아하는 애, 야구 좋아하는 애, 이런 애들 있지만, 그 끼리끼리가 안 친하니까, 아니면 뭐, 한번 소개팅을 한번, 소개를 한번 다 같이.
아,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내 주변은 아직 약간 이제 입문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걔들 많아가지고.
내가 대학생 때 좀 더 빨리 좋아했어. 아니, 근데 나 그러면 공부 안 할 거야.
어?
공부 못했음.
아, 뭔 소리. 그거 다 했음.
아, 진짜 못했음.
다 했어.
거기 그때 빠졌어. 왜냐면 빠지고 나서 초반이 진짜 계속 빠져 있잖아. 좀 솔직히.
그런가?
마음이 안 씻고 초반에 진짜 계속 보잖아. 나도 딱 작년에 진짜 많이 봤거든. 저 이상한 거 나온다. 요시시 승리. 나 약간 치어리더 하고 있어? 이쁘게 해야지. 어때? 진짜 치어리더 같아? <laughs> 어때?
해봐, 해봐.
감사합니다.
깜짝이었어요?
아, 아니요. 잠깐만, 잠깐. 야, 자. 롯데 약주, 롯데 약주, 롯데 약주, 롯데 약주,
원래 이건데. 이학주, 오,
짠. 롯데 약주.
맛있다. 시원해, 맛있다.
뭐야? NC 최강원 안타 안타 날려버려. 다이노스 NC 최강원. 태항이 누구야?
세정 동생.
아, 진짜?
나한테 생일무즈, 오, 오, 오.
좋다.
태양 노래 좋아.
좋다.
안타, 내
얘 언제 나오냐? 이번에 처음 나왔어?
얘 나이 많아. 자이언츠 태양 안타. 다시 도전.
아, 야, 말이 되냐? 내가 이걸로 해볼게.
이것도 부러질걸?
아,
안 될걸? 그냥 땅에 달라 하자. 오, 황성빈.
네, 황성민, 오. 안타. 근데 춤을 몰라.
황성빈, 황성빈.
어, 딸 거 없나? 아, 뭘로 하지?
하면 깨질걸?
그냥 달라 할까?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오, 오, 박성아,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안 되겠다. 좀 더 치아해서 빠르게. 야, 되겠니? 됐냐고. 야, 이걸로 따볼까? 야, 이거 좀
야, 땅에 받아오자. 아씨, 이거 시간
롯데, 이거 아니야?
유강. 근데 얘는 안 된다.
유강남,
얘는 80억 돌려 손해야
아, 어.
이제 우리 엄마 꼰다. 우리 엄마 공부하네.
맞니껴, 했니껴가 뭡니까?
했니껴, 완니껴, 그랬니껴.
누가 그렇게 합니까? 누가 그렇게 합니까?
네, EAS,
거래 위해
S, O, 최강. 누구? 최강성이요. 누구? 삼성을 날려라.
달려라.
누구? 엄마가 아니 삼성은 누구까지 해줘야 된다면서.
누구까지?
아, 왜냐면 주원이는 누구 이렇게 하잖아.
누구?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얘는 누구?
자기 날려버려?
우정 LGS 공공기
<laughs> 갑자기. 우리의 하이노스에
올라갈래?
외쳐라 NCO 다이노스의 승리 위하여.
NC의 캡틴
안타 날려라 이정후 이정후
다이노스 캡틴 안타 날려라.
승리를 위하여. 성공. 나는 다이노스 나성범. 나성범 NC 나성범 나나나 성범. 에릭 테임즈 날려라. 에릭 테임즈 날려라. 에릭 테임즈 홈런. 오오오오오. 아름다운 타선
박성민
날려버려 NC 박성민. 날려 NC 박성민. 날려버려 날려버려 NC 박성민. 날려라 NC 박성민. 오 날려라 박성민. 오 날려라 NC 박성민. 박성민이 나가면 준이 온다네.
이호준이
아름다운 타선 이호준 이호준 NC 이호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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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C 이호준 홈런 홈런 NC 이호준
시연 손시영
손시영 아 안타 손시영 아 안타 손시영. 뭐라? 롯데 고승민 탕탕. 봐봐, 우리 사이좋게 지내면 되는데.
롯데 윤동희
세리라 안타 세리라 윤동희. 뭐지? 나 몰라.
NC의 김태군 김태군
아! 김태군 김태군 안타. NC의 김태군 김태군 안타. NC의 안방망이 김태군
빵빵 날려.
마이 김태군 안방 날려 빵빵 날려. 다이노스
김태군 다이노스 안방마님 용덕한 날려라. 다이노스 안방마님 용덕한 날려라려. 다이노스 이상호 안타를 날려주세요. NC 다이노스 이상호 NC 다이노스 이상호 안타를 날려주세요.
이거 먹어야. 아, 자, 이제 꺼.